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는 부자목단 농장입니다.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서 그 황금목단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아침까지 비가 왔고요. 지금도 좀 비가 오고 있고요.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목단꽃이 하나씩 두 개씩 폈는데 아마도 쏟아내린 것 같아서 이제 그 촬영을 하려고 왔는데요. 아우, 목단꽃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. 빗방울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. 오늘은 21년도 5월 17일 12시 정도입니다. 목단꽃이, 황금목단이 지금부터 펴요. 원래는 6월달부터 폈는데 올해는 굉장히 좀 빨리 피는데요. 목단꽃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이게 목단, 황금색 목단이에요. 이렇게 제 얼굴보다 더 크죠. 이 목단이 황금 목단입니다. 노란색이고요. 씨는 물론 안 생기죠. 겹이기 때문에. 그 번식률은 그 뿌리로 해요. 뿌리로. 이게 굉장히 좀 그 번식하기가 좀 어렵고, 많이 그 우리나라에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없으세요. 제가 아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 이 꽃에 매료되어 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에 종사한 지가 지금 10년도 넘었습니다. 장수에서 제일 가는 그 황금목단, 적색목단, 또한 뭐 핑크나 5가지 색상을 지금 목단을 가지고 지금 제가 농장을 하고 있는데요. 목단꽃 향기 보내드려요. <laughs> 여러분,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쏟아지기도 하고 지금 하나 두 개씩 피어 있는 그 목단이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렇게 그 피어 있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떤 분이 이렇게 이거는 쏟아지고 있죠. 이렇게 쏟아지고 있는 양이 그 목단이 크기 때문에 되게 많아요. 그 꽃 양이. 이게 꽃송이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따줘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꽃양이 이렇게 많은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예. 제가 이거 카메라 조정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나? 다시 찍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